더블유씨씨는 이천십이 년 일월 현재 전 세계 백사십 개 나라 삼백사십구 개 개신교 교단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가장 보수적인 신앙을 지켜온 동방정교회를 비롯해 성공회와 루터교, 감리교, 장로교, 오순절 교회들이 회원으로 가입해 있는 교회 기관으로는 가장 규모가 큰 세계적인 연합기구입니다. 현재 회원교단에 속한 신자 수는 약 오억 팔천만 명에 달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기독교 대한감리회와 대한성공회, 예장통합, 한국기독교장로회 등 네 개 교단이 회원으로 가입해 활동하고 있으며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에큐메니칼 협의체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고석표입니다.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 십 차 총회가 내년으로 다가왔지만 국내에서는 보수교단을 중심으로 더블유씨씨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큰 것이 사실입니다. 더블유씨씨 관련 기획보도, 어제 더블유씨씨에 대해 알아본 데 이어 오늘은 더블유씨씨를 비판하는 핵심 쟁점은 무엇이고 진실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최경배, 이승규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
남북 분단이란 특수한 상황에 처한 한국교회는 이념 문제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더블유씨씨에 대한 여러 오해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은 바로 이념 문제입니다. 국내 보수교단들은 더블유씨씨가 용공이라고 공격합니다. 하지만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직후 더블유씨씨는 캐나다 토론토에서 중앙위원회를 열고 한국 상황과 세계 질서에 대한 성명을 발표합니다. 이 성명서에서 더블유씨씨는 육이오 전쟁은 북한군이 남한을 침략한 전쟁이라고 규정하고 유엔은 세계 질서 유지 차원에서 북한군의 남침에 대처하고 경찰 행동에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 공산권 교회들이 크게 반발했고 중국 교회 지도자 짜오즈천은 더블유씨씨 공동의장직을 사임하기까지 했습니다.
더블유씨씨가 공산주의를 갖다가 허용한다든지 어, 공산주의를 갖다가 지지한다든지 그런 입장을 내세운 적이 없고, 오히려 자신들은 어, 공산주의를 이제 반대한다는 그런 입장을 내세움에도 불구하고 자, 한국교회 이제 보수주의 이제 일각에서 아, 더블유씨씨를 전체적으로 공, 공산주의, 용공주의다 이렇게 이제 매도하는 것은 상당히 사실상 어불성설이고.
더블유씨씨가 용공이라는 인식은 냉전 시대에 공산체제에 속해 있는 교회를 회원으로 받아들이고 교제했기 때문에 생겨난 오해에 불과합니다. 더블유씨씨는 어떤 정치체제 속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교회를 수용하고 인정하며 복음 이외에는 그 어떤 이념도 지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블유씨씨에 대한 또 하나의 오해는 더블유씨씨가 단일교회, 즉 가톨릭과 같이 거대한 하나의 교회를 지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블유씨씨는 천구백오십 년 캐나다 토론토에서 열린 중앙위원회 성명서를 통해 세계교회협의회는 단일교회도 아니고 결코 그렇게 돼서도 안 된다고 천명했습니다.
교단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하면서 교파 간의 이제 친교와 연합을 위해서 더블유씨씨가 존재한 것이지 더블유씨씨가 하나의 교회를 지향한 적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흩어진 교회들이 서로 다양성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공동의 소명을 함께 성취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더블유씨씨가 헌장에 명시한 정체성입니다. 다양성 속에서의 일치를 추구할 뿐 가톨릭처럼 거대한 하나의 교회를 만들지 않는다는 것이 더블유씨씨의 정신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최경배입니다.
한국교회 일부 보수 진영에서 더블유씨씨를 다원주의라고 비난하는 것은 더블유씨씨가 지난 사십오 년 동안 전개해온 종교 간 대화 프로그램 때문입니다. 더블유씨씨는 그러나 타 종교와 대화를 할 뿐 종교 다원주의와 혼합주의에 반대한다는 분명한 입장을 줄곧 견지해왔습니다. 더블유씨씨는 천구백육십팔 년 웁살라 총회 보고서를 통해 타 종교인과의 대화에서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부인할 수 없다고 명시한 것이 이를 입증합니다. 또 천구백칠십구 년에 발표된 타 종교인들과 이데올로기와의 대화 지침에서는 기독교를 타종교나 이데올로기로 해석하는 혼합주의의 위험성에 대해 주의하고 경계해야 한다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와 협력을 통해 가지고 그들이 우리로 오게끔 하는 이런 것들이 전도라고 더블유씨씨 보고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씨씨가 종교 간 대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이유는 종교 간 대립으로 인한 수많은 폭력과 유혈 사태를 막고 세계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와 달리 기독교가 소수 종교인 아프리카나 동남아 지역에서는 종교 간의 대화가 기독교인의 생명을 살리는 매우 절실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더블유씨씨가 마치 사회 구원만을 강조하고 선교에는 관심이 없는 것처럼 잘못 알려지고 있으나 더블유씨씨는 창립총회 때부터 복음전도와 선교를 더블유씨씨의 주된 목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더블유씨씨의 목적과 기능에 대해 더블유씨씨 헌장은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가시적 일치, 예배, 세상을 향해 함께 증언하고 봉사함으로 교회의 일치를 이루어 세상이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함.
이에 따라 더블유씨씨는 헌장 일 조에 담겨있는 내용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는 신앙 고백문을 회원 교회로부터 받고 있습니다. 특히 더블유씨씨 회원인 정교회의 경우 우리나라 보수 신학보다도 훨씬 보수적인 신앙을 간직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더블유씨씨를 자유주의 신학으로만 인식하는 것은 인권이나 민주화 등 사회 참여 부분만 부각시켜 바라봤기 때문이라는 지적입니다. 더블유씨씨는 고유의 특정한 신학을 고집하지 않고 있습니다. 회원 교회들 간의 다양한 신학을 인정하는 가운데 서로 대화하고 조정하면서 공동의 증언을 찾아가는 문자 그대로 협의체, 카운슬이기 때문입니다.
각기 다른 교회 제도, 각기 다른 교회 조직, 때로 다른 교리를 갖고 있지만 연합해서 교회 연합을 추구하는 단체지.
이처럼 신학적 입장을 달리한다고 해서 더블유씨씨에 속한 교파들이나 신학에 대해 근거 없이 정죄하는 태도는 한국교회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 뿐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이승규입니다.
협의회는 성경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며 구주로 고백하며, 우리가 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성부, 성자, 성령의 영광을 위하여 공동의 소명을 함께 성취하고자 노력하는 교회들의 교제, 그게 바로 더블유씨씨입니다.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는 교회들의 연합체이지, 예, 그래서 교회가 아닌 사람들은, 아닌 개인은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입하는 절차도 가입하는 교회들에서 신앙 고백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예, 신앙 고백서를 제출하게 되면 헌장 일조에 어긋나는지를 점검을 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서 다른 회원 교단들이 있지, 않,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 회원 교단들이 아, 이 사람들 우리나라에 소속해 있는 교단인데 이단입니다. 그런 정보를 다 이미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를 얘기한다면 대한기독교 감리회, 장로교 통합측, 한국기독교 장로회, 대한성공회에서 아, 이 사람들 안 됩니다라고 한 교단이라도 이야기가 나오면 회원으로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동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 고백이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정확하지 않다 그러면 세계교회협의회 이 더블유씨씨에는 절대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또 두 번째로 아까 말한 것처럼 더블유씨씨가 교황청이라든가 또 카톨릭, 다 같은 말이지만 카톨릭처럼 하나의 그냥 교회로 무슨 절대 권력을 갖고 있는 교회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 협의체이기 때문에 다양성 속에 일치를 주장하고 서로 연합을 하고 하나가 되려고 서로 교통하고 교제하려고 하기 위한 모임체지 하나의 거대한 구조를 갖고 있는 마치 계시록에 나와 있는 뭐, 뭐 육육육 이런 존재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보수주의 많은 반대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최소한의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어, 에이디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 신조과 삼백팔십일 년에 니케아 신조 그 신앙 고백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서부터 많은 교회들이 이렇게 분파가 생겨났어요. 그래서 그 분리되기 직전에까지 그 신앙 고백을 가지고 그 신앙 고백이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다 하나가 되고 연합하자. 왜 이렇게 자꾸 예수 믿는 우리끼리 자꾸 갈라지느냐라고 해서 하나가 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게 바로 더블유씨씨라는 거죠. 또 세계협은 어, 그러니까 더블유씨씨를 성경의 권위를 부인한다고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의 권위 가운데 서 있습니다. 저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화가 막 났어요. 왜냐하면 더블유씨씨 가입한 장신대 같은 경우는 보수교단보다도 더 성경을 공부시킵니다. 학원처럼 공부시키고 요절도 외워야 되고 엄청나게 막 성경 때문에 막 재수를 하면서까지 들어가는데 그런 장신대가 성경의 권위를 부인한다는 이게 말이나 됩니까? 그렇다면 동숭교회 안에 있는 제자훈련생들 일 년 동안 육십사 개월 열심히 외워야 되는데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교회에서 요, 요절을 왜 외우게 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성경의 권위를 부정하지 않고 성경의 권위대로 마지막 주님 오실 그날을 기다리면서 연합하면서 주님의 이 마지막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가 바로 더블유씨씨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또 예수 그리스도의 독특한 신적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를 들어서 석가, 공자, 뭐 마호메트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과 동격으로 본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헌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만을 주장합니다. 근데 한 가지 이건 있습니다. 한 가지 설명해야 될 건 뭐냐면 선교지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도 않았는데 누군가 가서 복음을 전하지도 않았는데 성령님께서 직접 역사하셔서 예수를 믿게 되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복음을 전하고 또 누군가가 그 예수를 믿고 믿어야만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는 어떤 방법이라도 하나님은 사역하고 계시다, 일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그 여지를 남겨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가지고 교회 외에 다른 곳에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식으로 보수주의, 특별히 더블유씨씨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주장한다는 거죠. 선교 사역을 하시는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 왜냐하면 이 더블유씨씨라고 하는 것은 전 세계 백십 개국의 연합체이기 때문에 가지각색의 다양한 사건들을 연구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선교에 관련돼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특별히 지금 인도 가운데서는 힌두교가 하루에도 몇만 명씩 개종하고 돌아오는 사건이 지금 발생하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지도 않았는데 성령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이런 예수 그리스도 외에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원칙으로 삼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시키지 말자라고 하는 것이 그 조항에 들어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뭐 날, 날뛴다는 중병도 없고 막 이렇게, 예, 그리스도 외에 뭐 구원이 있다는 식으로 강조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쪽으로 기운 신학이 아니라 온전한 신학을 추구합니다. 보수주의 세력들, 특별히 보수주의 입장에서 더블유씨씨를 반대하시는 분들은 제가 장신대 때 배웠던 신학자들을 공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자유주의 신학자라고. 그렇지만 세계 교회에서는 자유주의 신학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시대에 맞는 신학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 여러분들 장신대에서 공부하신 우리 목사님들이라든가 어, 이런 전도사님들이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여러분들 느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것도 지금 칠십 년 동안에 계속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 가운데 없다는 거죠. 그리고 또 세계 그러니까 더블유씨씨는 선교를 금지시킨다, 선교를 방해한다, 선교를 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단지 사회사업만 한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회사업뿐만 아니라 선교에 대해서도 전 세계에 있는 교회들이 하나가 돼서 어떻게 우리가 이 시대에 선교를 할 것인가를 고민하며 회의를 합니다. 선교와 전도라고 하는 어, 이 더블유씨씨 공식 선교 문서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복음의 씨를 뿌리는 이 임무는 하나님의 나라의 세포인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교회, 그리고 그 이름으로 백성을 섬기는 교회가 모든 인간 공동체 안에 존재할 때까지 계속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선교는 중단돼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세계협이 아까 처음에 나왔던 것처럼 용공이라든가 게릴라 자원, 게릴라에게 자원 지원을 해줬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합니다. 더블유씨씨는 복음의 가치, 복음의 가치가 인간의 이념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선언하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그 시대에 맞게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줍니다. 특별히 더블유씨씨가 우리 한국 교회 가운데 그리고 우리나라 가운데 도와준 것은 북한 선교에 관심을 갖고 북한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중간 다리 역할을 해줬다는 것입니다. 또 육이오가 터졌을 때에도 유엔에게 지금 북한이 남침을 했기 때문에 유엔을 통해서 많은 군대를 파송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 바로 더블유씨씨입니다. 더블유씨씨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좀 참조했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다원주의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또 최근에 많이 있습니다. 더블유씨씨가 다원주의다. 더블유씨씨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더블유씨씨는 다원주의가 아니라 타종교와 대화를 시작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친구가 뭐 스님 계신 분들 혹 계신가요? 뭐 있죠? 예. 아니면 뭐 카톨릭 뭐 수녀님도 있을 수 있고. 근데 그 사람을 어쨌든 우리가 구원을 못 받았다고 했지만 그렇다고 친구인데 여러분들 대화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은 사탄의 자식입니까? 그냥 사탄의 자식이니까 대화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죠. 서로 대화할 수 있잖아요. 대화를 해야만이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어쨌든 접촉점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블유씨씨는 타종교와도 그런 대화를 합니다. 그래서 가끔씩 행사 같은 거 할 때, 어, 타종교 사람들이 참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아랍 국가처럼 다른 종교와 국교나 다수의 지역에서 신앙생활하는 소수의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이제 또 보호하기 위함이죠. 그들을 그냥 사탄의 무리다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종교적인 갈등이 생겨나고 그 속에 있는 믿음의 우리 형제들은 다 처벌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세계 평화와 인류의 공동의 과제를 위해서 서로 협력합니다. 삼일 운동 때에도 천도교, 불교, 기독교가 종교 간에 협력을 해서 나라를 찾는 일에 협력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사탄의 자식이니까 우리는 협력할 수 없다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우리는 다 같이 협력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독교 신앙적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인터넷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그 이야기 가운데 예, 바로문서라는 게 나옵니다. 그 바로문서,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바로문서에는 이렇게 첫 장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교 간의 다양성에 대한 우리의 신학적 이해는 만물을 창조하시고 태초부터 만물 속에 현존하시고 활동하시는 살아계신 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우리는 출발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예, 더블유씨씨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어, 욱하게 만들었던 그 반대의 사람들의 그 영상 가운데 하나가 정현경 교수의 캔버라 그 총회에서 주제 강연하는 게 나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초혼제와 같은 문화의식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야, 새로운 시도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본 이제 더블유씨를 반대하는 사람들 입장은 저것 봐, 저것 봐. 저게 무슨 혼합주의지 어떻게 저런 초혼제 같은 신을 부르는 겁니다. 신을 부르는 게 어떤 거냐면 인류 역사상 부당하게 죽임을 당한 한 맺힌 영혼들, 그 영혼들을 부르는 그런 문화적인, 어, 행사를 이 정현경 교수가 기획해서 진행해 나갔습니다.
그때 많은 더블유씨씨에 참여한 모든 교회들이 와 잘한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우려했어요. 어, 저렇게 시도하는 것은 좀 아직은 너무 이른데, 아니면 저거는 어, 뭐 포용할 수 없을 텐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입장이 있었어요. 근데 반대하는 사람들은 그 영상만 보여주면서 이것이 W의 입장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W 전체 입장은 절대 공식적인 입장이 아닙니다. 하나의 문화적인 시도지. 동숭교회에서 여기 뭐 국악을 하고 어? 예전에 뭐 바닥소리가 와서 그래서 막 했을 때 장로님들이 막 다 뛰어와가지고 막 니네 무슨 행동을 하는 거냐 하면서 막 난리를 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런 문화적인 시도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 종교적인 행사가 아니라 그런 행사를 했다고 해서 우리의 신앙 고백이 그와 같지는 않다는 거죠. 특별히 더블유씨씨는 마찬가지예요. 더블유씨씨는 전 세계에 있는 아프리카 뭐부터 해서 굉장히 다양한 민족들이, 민족들의 교회 연합들이 모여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도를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더블유씨씨 전체 입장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다음에 세교협이 동성애를 지지했다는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 그것도 허위입니다. 한 번도 동성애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공식적으로 그것을 예, 성명을 발표한 적이 없어요. 동성애를 다루기 위한 것보다는 인간의 성 전체에 대해서 예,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야기하면 교회의 분열, 분열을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하는 민감한 상황이어서 오히려 동성애에 매몰되지 않고 성의 보편적인 접근을 했던 것이 바로 어, 제칠 회 총회 캔버라에서 열렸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가지고 왜 그렇게 오해를 하면서 특별히 이렇게 전 세계의 큰 행사에 대해서 반대를 할까? 여러분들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왜 그렇게 이렇게 목숨을 걸고 결사반대를 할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정말 기도할 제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선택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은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그리고 제자들 통해서 나타날 인류의 모든 교회들과 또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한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굉장히 중요한 기도 제목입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이 하나됨에 대한 기도를 너무나 많이 하고 계세요. 그 이십이 절에도 계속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가 되게 함은, 하나가 되게 함은, 하나가 되게 하소서 계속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그러니까 어, 십자가 지시기 전에도 제자들도 자기들 안에 누가 크냐라고 하면서 분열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하나가 되지 못했다는 거죠. 근데 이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들은 얼마나 많은 수많은 교회들도 또 이렇게 분열될까? 그것을 주님은 걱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십니다. 이들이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하나가 된 것처럼 이들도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야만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지 않겠습니까? 한국에 처음에 복음을 전해준 미국 장로교, 캐나다, 그 다음에 호주 장로교들은 서로 다투지 않고 오히려 복음을 전할 때도 야, 니네가 이쪽에서 복음을 전해라. 우리는 이쪽에서 전할게. 싸우지 않고 하나의 장로교를 우리 한국교회에 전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 모습이 아름다웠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교회들끼리 싸우고 분열을 자꾸 일으킵니다. 그래서 보수주의 세력에서 보수, 보수주의 입장에서 얘기하는 더블유씨씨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교단은 이백사십 개가 넘어요, 지금. 왜 이렇게 교단들이 자꾸 갈라질까요? 여러분들 교단이 갈라지는 것 때문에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 믿으라는 말을 못한 적도 있을 거예요. 야, 니네 서로 사랑한데 왜 이렇게 갈라지냐? 왜 이렇게 많은 교단이 있어? 주님은 그것을 염려하셨던 거예요. 너희가 하나가 됐으면 좋겠다. 복음 안에서 신앙 고백 안에서 하나가 됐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서로 분열하고 싸우고 정죄하고 그렇게 하느냐. 여러분, 더블유씨씨 참여하는 회원교회나 반대하는 교회나 다 모두가 주님이 사랑하시는 믿음의 한 형제 자매들입니다. 우리가 서로 헐뜯을 것이 아니라 그들을 정죄할 것도 아니고 모두 다 이 부분에는 분명히 배후 세력들이 있는데 그 배후가 누구겠습니까? 이간질의 달인이 누구입니까? 사탄이잖아요. 거짓말의 달인이 누구입니까? 사탄이에요. 이렇게 역사적인 자료, 학문적인 자료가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 더블유씨씨 문제는 지금의 문제뿐만 아니라 몇십 전부터 계속 나왔던 이야기예요. 그래서 자꾸 하나가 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핏대를 세우고 결사 반대합니다. 만약에 정말 더블유씨씨가 정말 이단이고 말한 것처럼 이, 이분들 얘기한 것처럼 그렇다면은 천국에 가는 분들은 아마 그분들만 가시겠죠. 우리는 다 이단이니까. 그렇죠? 우리는 연합할 때예요. 한국교회 전체적인 상황이 지금 교회들이 자꾸 개독교로 욕먹는 가운데서 부산 그렇게 벡스코 정말 세계적인 행사 가운데서 거기서 결사 반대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장로님, 권사님 뭐 이런 분들이 와서 결사 반대하고 데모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지나가면서 보면서 뭐라고 얘기할까요? 난리도 아니다. 쟤들 뭐 하는 거야? 분명 그렇게 얘기하겠죠. 그럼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요?
저는 오늘 더블유씨씨가 이번 주 계속 진행되는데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세계교회가 연합하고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하나가 돼서 마지막 주님 오실 것을 기다리며 또 그리고 아직까지 복음이 들어가 있는 지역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준비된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더블유씨씨는 올림픽보다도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칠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엄청난 행사예요. 이 땅에 있는 동안 복음을 전하는 일과 복음 교회의 친교와 일치를 유지하는 일, 이것은 모두 다 교회의 사명입니다. 주님은 마지막 예, 승천하시기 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시고 기도하셨던 거죠. 저는 동숭교회 우리 청년들, 이곳에 모인 분들, 어, 더 이상 보수적이고 또 뭐 더블유씨씨를 반대하냐 찬성하느냐 문제가 아니라 더블유씨씨 안에서도 말한 것처럼 완벽한 연합체가 아니에요. 우리는 다 실수가 연약한 인간들이기 때문에 보수주의를 더블유씨씨를 반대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가 되될 때라는 거죠. 그리고 연합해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오심을 기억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에요. 오늘 본문의 뒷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죠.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믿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 되는 모습은 결국에는 선교의 기초고 선교의 시작입니다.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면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 있겠습니까? 동숭교회 안에서도 더블유씨씨에 대한 부분들, 오해와 또 걱정, 염려들을 다 날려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이 더블유씨씨를 통해서 하나님께 정말 전 세계에 있는 교회들에게 부흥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가 되어서 마지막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릴 수 있는 정말 깨어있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동숭교회가 정말 기도하며 또 이번 더블유씨씨 총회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어, 동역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마지막까지 기도하셨던 것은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인 것처럼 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 나의 자녀들이 하나가 되어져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도록 해달라고 기도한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이상 서로 이단이냐 적그리스도냐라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한 몸으로 부르신 것을 기억하며 하나가 되신 것을 힘써 지킬 수 있는 우리 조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더 이상 정죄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바로 서는 그리고 회개하며 눈물 흘리며 분단된 이 나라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해야 될 아직도 어, 교회가 세워지지 않는 그 지역을 향해서 하나가 돼서 나갈 수 있는 우리 동숭교회와 전 세계 모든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던 오해와 또 반목과 또 미워했던 모든 감정들이 사라지게 해주시고 정말 서로 사랑하며 연합을 이룰 수 있는 성숙한 크리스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